안녕하세요.
나는 뉴비. 시험이 다 끝났다. 집 가서 못 올린 영상들을 만들 거야. 이제 영상을 만들어 볼까? 아, 근데 게임 조금만.
하하하. Come on, come here.
유튜브나 봐야겠다.
옛날에 거지 뉴비가 살고 있었다. 그는 돈이 매우 없어서 밥도 굶었다. 그는 사고로 다리를 쓸 수 없게 됐다. 그저 빈 바구니만 보고 한탄할 뿐이었다. 어느 날 한 버스가 이제 갓 태어난 아기를 칠 수도 있는 상황. 그걸 본 거지 뉴비는 아기를 구했다. 다리를 움직였다.
쇼츠는 이런 거만 나오네. 근데 이 브금은 내게 영감을 줘.